대다제로 이거 스템 얼마예요? 이거.
어떤 거? 아, 형 지금, 아, 형 지금 유튜브 편집하느라고 바빠.
이거 대다제로 100 이거 있잖아요. 아, 뭐 유튜브 현증 이거 얼마예요, 형?
이거? 38,000원.
48,000원?
어.
아니 기스가 좀 있는데.
아, 이거 말고 저거 사면 안 되냐? 35? 저거 35?
30. 아, 예, 이거 너무 비싸, 너무 비싸.
35.
아, 이거 아니, 너무 비싸.
야, 35 이거 카본 핸들바에다가 이거 해가지고 35만 원에 줄게. 두 개 해가지고.
아니 무슨 이거 3만 원도 쓰기 힘든데 무슨 35만 원 써요.
35니까. 어? 그래?
예, 이거 일단 얼마예요?
판매 실패 우선.
응, 얼마예요? <laughs>
잠깐만, 아씨.
아, 이거 얼마예요? 대다제로 100 이거.
아, 뭐 제로백?
예.
이거? 38,000원.
아니 38,000원? 어떻게 생각해요, 형은?
검색을 해봐 이것 좀.
검색?
응?
이거 검색해야 돼, 이거는. 이게 왜냐면
그 정도면 싼 건데.
아, 잠깐만 기다려봐. 여기 잠깐만 기스가 있네 여기. 살짝.
이거는 35,000원?
35,000원. 어.
아, 35,000원보다 싼 걸 봤다니까, 이제 중고나라에서.
그래?
예.
그래서 그러면 30,000원.
3만원?
여기도 좀 있으니까 30,000원.
3만원. 일단 그러면 시세를 한번 볼게요.
어. 시세?
예, 시세 한번.
대신에 만약에 네가 시세보다 이게 30,000원 진짜 싼 거야.
예. 예.
그렇잖아.
하나 싼 거예요?
싼 거잖아. 그지?
아,
싸죠, 3만이면.
30만 원이면.
그러면은 예.
네가 검색하는 대신에 어? 만약에 이거보다 시세가 더 비싸다.
예.
그럼 네가 지금 검색을 하면은 나는 돈을 그거만큼 받고 이거보다 더 싸다.
아, 예.
어? 그럼 형 그냥 줄게 이거.
진짜요?
대신에 네가 검색을 하면 순간에 이제 끝나는 거야 이거는.
예.
무슨 말인지 알지?
예.
어? 초이스 잘해라.
예, 알겠습니다.
어? 장난 아니라고. 어? 초이스 잘하라고. 검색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이거 뭐야, 이거 4만원이야.
뭐가?
싼 게 4만원이네.
개새끼 검색했잖아. 그럼 나 4만 원 받을 거야 이제.
아, 이거 장난 아니네, 이거.
어?
4만원이네.
어.
다 4만원이네. 아, 이거. 초이스 잘못했네.
그래 임마 초이스 잘하라. 남자는 초이스라고 임마. 어?
아,
그럼 4만 원 주고 살겠네 이거.
그러니까.
그럼 초이스 진짜 좋았다. 이게 그냥 나온 말이 아니라는 거죠.
그지. 당연하지. 장난 아니라고 임마. 어?
아,
야, 오늘 형이 그냥 특별히 32,000원 해줄게.
네. 32,000원이요?
어. 어때?
네, 32,000원.
어. 진짜 리얼이다. 이건 뭐 유튜브 각 만들라 그러는 거 아니야? 리얼이야.
32,000원 딜.
어.
알겠습니다.
주워 32,000원.
32,000원.
어, 이거 진짜 뭐 유튜브 뭐 각 만들라고 그러는 거 아니야 진짜.
32,000원.
<laughs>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아, 이런 게 지 32,000원이면.
어, 내 거잖아.
아니,
아이씨.
32,000원.
안 팔아, 안 팔아. 씨. 안 팔아.
32,000원이면.